가는 길에 너무 이게 재밌어 보여요 지금.
너무 카와이, 해카와이.
네, 사실은 라면만 먹고 갈라 했는데 지금 뽑기 기계들이 너무 많아서 뽑기 기계 한 판 하고 갈 건데 요거는 이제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돌아가.
안녕 몽돌이들. 안녕하세요, 공대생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laughs> 어떤 날을 질 것이냐.
하나입니다, 하나입니다, 하나입니다.
야하? 네, 오늘은 제가 일본에 라면 먹으러 왔는데 중간에 너무 신기한 인형 뽑기 가게가 있어요. 제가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짠, 도리를 찾아서 인형 이쁘제 이쁘제 세균맨 귀여운 것들 안녕 쭉쭉쭉쭉쭉쭉 리라쿠마 도라에몽 삥꾸삥꾸. 여기는 이제 인형, 저기 가면 피규어 쪽도 있어요. 피규어 쪽. 이제 이렇게 피규어들이 된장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끝도 없이 피규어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 피규어들과 인형들을 한번 뽑기 위해 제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남은 일본 돈을 다 써야 돼요. 왜냐면 한국 가면은 못 쓰고 환전하면 돈 아깝고. 그래서 42,000원 정도가 남았어요. 한 4,000엔 정도가 남았는데 그 돈들을 다 한번 인형 뽑기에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뽑아보겠습니다. Let's go! 일단 제가 지금 총 전재산이 4만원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2만원을 곰인형 곰돌 쉐기를 한번 뽑아서 써보고 나머지 2만원은 원피스 피규어 정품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1,000원에 한 판이에요. 여기까지밖에 못 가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봐봐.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손대로치기조차도 안 되는 시스템인데? 오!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간지러워! 진짜 어렵다. 딴 거 봐요. 이거 솔직히 아니다. 이렇게 뽑을 수 있을 것처럼 해놓고 안 뽑힌다니까?
야, 얘 진짜 한 번만 뽑아보자.
그래. 얘는 진짜 뽑아보자.
나
얘는 진짜 한번 뽑아보자.
얘 인형 찍고 있었어.
다리를 공략해야 될 것 같거든, 내 생각에는.
와!
얼마를 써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다리 너무 많이 왔다.
와!
대가리를 한 번만 더 옮겨야 되겠어요.
묶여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오.
아,
No.
6,000원 나왔어요.
6번 할 수 있어요?
그 정도요.
충분해? 아이, 뭐야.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날아오르라.
아, 뭐야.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인정? 야, 100원짜리 다 내봐봐.
도둑이야! 도둑이야! 뛰!
하나 100원까지 다 털어가지고 해야 되겠다. 열받아서 이대로 집에 가 잠을 못 자.
곰돌이야, 제발 나와주렴.
후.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거?
제발 내 곁에 와주렴.
야, 여기서 이제 대가리 러시 한 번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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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다, 대박.
10년 동안 뽑기숍에서 묵은 곰돌이뿌 뽑아갔습니다. 와, 얼마 들었냐면요, 25,000원 들었는데요. 만약에 이게 정품이라면 25,000원 가치는 하지 않겠습니까? 맞죠? 아, 기분 좋습니다. <laughs> 뽑았어, 뽑았어, 진짜. 이번에는 그러면 원피스 피규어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발 탔다.
곰돌이 판 뽑았잖아. 아, 얘를 왜 때리고 그래.
오늘의 교훈, 인형 뽑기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소희짱 아니면 하지 말자.
소희짱 아니면 하지 말자. 어쨌든 재밌었으니까요. 하나 뽑았으니까 됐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Am I sane for walking out on us? Oh.